많은 분들이 결혼 전과 결혼 후를 놓고 많은 갈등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시댁과 자꾸 다툼이 있습니다. 갑자기 몸이 아프고 이름 있는 병이 들어오고 금전이 막히고 부도가 나고, 이런 분들은 이혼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혼 전과 결혼 후를 놓고 많은 갈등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건강했습니다. 제가 건강했고 금전으로 고통이 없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갑자기 몸이 아파요. 갑자기 이유 없는 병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인지 모르는 이런 금전의 큰 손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댁과 자꾸 다툼이 있습니다. 이런 부부들은 무엇이 문제인 걸까요? 이혼을 해야 맞는 걸까요? 이혼을 하지 않아야 맞는 걸까요? 여러분, 이혼을 해야 풀리는 사주가 있습니다. 결론은, 그러면 그분은 결혼하지 않아야 되는 사주인 걸까요? 아니에요. 부부의 음양이 안 맞거나 양이 강하면은 한쪽 배우자가 안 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궁합이라는 게 중요하죠. 음양의 궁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건강했던 여성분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이유 없이 몸이 많이 아픕니다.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이유도 모르고 많은 아픔 속에서, 그래서 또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 낳고 더 아픕니다. 산후병도 아니고 원인 없이 아픈 경우도 있고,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했던 남편이 결혼하고 나서는 갑자기 몸이 아프고 이름 있는 병이 들어오고 또 금전이 막히고 부도가 나고 시댁 어른들과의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양쪽 부모님들의 다툼, 이런 분들은 이혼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부부의 음양이 맞지도 않을 뿐더러 조상하고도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이혼을 안 하고 참는 것만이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궁합을 보는 이유도 이런 결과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이혼을 하면 풀릴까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풀립니다. 이런 분들은 이혼하면 건강해지고 또 금전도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건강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금전 고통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의 좋은 게 많았는데 결혼하고 나서의 따라오는 이런 불행함이 있다면 여러분, 이거는 이혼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저희 상담하는 입장에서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큰 오해 없이 들으셔야 돼요. 일부적인 부분이 아니라 또 통계적으로 저희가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이혼을 해야 풀리는 걸까요? 이혼을 하지 않고 참고 살아야 풀리는 걸까요? 오늘 이 주제를 놓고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